이게 뭐야?
옆에 용과 토마토. <laughs>
이거 뭔데?
두리안.
<laughs> 두리안? 두리안이요? 저게 아보카도잖아. 후무스 플레이트에 내가 빵 있냐고 여쭤보니까
어.
Sourdough 있대.
뭐?
Sourdough 있대.
쌓아둔 거 있다고?
맛있겠다.
어. 어어. 엄마, 엄마, 엄마. 완두콩도 있고.
나 밥 먹고 왔는데 왜 이렇게.
와, 근데 면상동은 그 돼지갈비 계속 뜨더라. 자기 그림 있나? 어떻게 알아, 셋인지.
밑에 삼이 조금 밑에서 두 번째.
그 위에는 뭔데? 그러니까 삼각형이 딱 정확하게.
뭐라고?
내가 사준 꽃 자랑 좀 해라고.
오늘 하임이 돌이었어요.
야, 또 묵찌빠다, 묵찌빠.
아, 아니야. 한 방이야.
아, 묵찌빠 하기로 했잖아.
아, 한 방이야. 언제? 아빠랑 딸이가 좋은 시간 보내네. 행복해 보인다.
오늘 소희랑 이렇게 바다를 걷는데 날씨가 너무 신선하고 좋네요.
신선이요?
<laughs> 선생님. 똥싼, 똥싼 거 아니에요?
어디요? 젖었어요?
예.
나 팬티까지 젖은 것 같은데요? <laughs> 내 시점에 오빠 이렇게 보이거든.
아, 이건 아니지.
왜 맞아? 이게 내 시점이야. <laughs>
고맙다.